자, 여러분, 비엠더블유에서 오랜만에 차를 좋아하는, 운전하는 걸 좋아하는 많은 남자들의 가슴을 뛰게 할 만한 아, 그런 네이밍을 가진 엠 이삼오 아이를 한국에 출시했습니다. 정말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의 머릿속에 엠 이삼오 아이라고 하면 그 이 시리즈의 작은 바디, 정말 딱 쏘고 다니고 째고 다니기 정말 딱 좋은 그 작은 바디에 후륜구동, 거기에 인라인 육 기통 터보 엔진 삼백 마력이 넘는, 그렇다고 해서 뭔가 엠투처럼 너무 과한 것 같지도 않고 딱 진짜 쏘고 다니기 딱 좋은 그런 스펙을 가지고 있는 fun car, 이런 스펙들을 아마 떠올리셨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자, 그런데 아, 우리는 모두 비엠더블유에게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물론 지금 이 차는 천육백 킬로그램라는 비교적 가벼운 공차 중량을 가지고 있으면서 삼백 마력 사십오 토크라는 이 천육백 킬로그램짜리 공차 중량을 꽤나 재미있게 펀치력 있게 빵빵 때리고 다닐 수 있는 출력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 사륜구동에다가 BMW 배지를 달고 있는 그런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는 해요. 그런데 뭐다? 정말 너무 심하게 너무 심하게 미니를 그대로 가져다가 만들었다. 자, 대표적으로는 이 삼백육 마력의 사십오 토크짜리 엔진, 이 스펙의 엔진은 그대로 클럽맨과 컨트리맨 jcw 모델에 탑재가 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미션, 미션 물론 훌륭합니다. 물론 아이신 미션, 일본 미션이기 때문에 그렇게 칭찬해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좋은 걸 어떻게, 후륜구동 오토 미션에서 제트에프가 정말 끝판의 스포츠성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전륜의 오토 미션에서는 아이신이 컴포트한 느낌뿐만 아니라 이런 스포티한 드라이빙을 하는데도 굉장히 걸맞는 그런 변속 느낌, 그리고 체결감, 반응 속도를 만들어 줍니다. 정말 이 차량의 스펙을 모르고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고알피엠에서 한번 shifting 해보세요 라고 했을 때 이 뒤통수를 땅땅땅 때려주는 이 느낌은 흡사 디씨티 아니야? 라고 착각을 할 수 있게 만들어주기에 충분한 변속 느낌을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하지만 어쨌든 이 모든 것들은 미니 제이씨더블유와 동일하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야, 그래도 무슨 현대기아도 아니고, 현대기아도 요즘에는 소나타랑 케이 파이브가 세팅이 다른 마당에 뭔가, 뭔가 그래도 BMW가 미니의 플랫폼과 powertrain을 그대로 가져다 쓰기는 했어도 BMW만의 그런 세팅이 들어가지 않았겠어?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테니까, 네, 한번 쏘면서, 네, 쏘면서 계속 말씀을 드려보는 걸로 할게요. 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아, 바야흐로 downsizing 엔진의 시대입니다. 사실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도 이천 씨씨를 가지고 삼백 마력을 넘게 뽑아냈는데, 어, 이제는 뭐 이렇게 놀라운 수치가 아니에요. 이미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 같은 경우에 이 구형 모델에서 삼백 마력 후반대를 이천 씨씨 사 기통 터보 엔진을 가지고 뽑아냈었고, 그리고 지금 신형에서는 사백 마력을 뽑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억하실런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에이 사십오 리뷰를 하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던 거는 고작 이천 씨씨 사 기통 엔진을 가지고 삼백몇십 마력을 뽑아냈는데 저 알피엠에서 허당을 치는 느낌이 없다. 전 영역 알피엠대에서 골고루 출력이 부드럽게 분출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그런 차원에서 지금 이 차량도 그대로 한번 짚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 차량 지금 삼천 알피엠이에요. 쏘기 시작해요. 변속. 이렇게 삼천 알피엠 이상, 이 녀석이 최대 토크가 나오는 그 영역 이상에서만 계속 이렇게 쏘고 다닐 때는 정말 에이 사십오 에이엠지에 버금가는 그런 펀치력, 그런 재미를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녀석에서도. 그리고 한번 쬐기 시작하면 한 이백 킬로미터까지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올라가요. 자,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가 흔히들 얘기하는, 아, 이거 저 알피엠에서 허당을 치는데? 아, 저 알피엠에서 조금 부스트가 빠지는데? 아, 이거 저 알피엠에서 좀 너무 답답한데 response가 느린데? 아, 터보렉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그런 느낌을, 어, 너무너무 강하게 받습니다. 그리고 이 차뿐만 아니라 미니 클럽맨 제이씨더블유에 들어가 있는 이 같은 powertrain도 사실 같은 느낌을 받았고요. 자, 알피엠 게이지를 잘 한번 보시죠. 왕! 그리고 처음 출발할 때뿐만 아니라 그냥 항속을 하다가 재가속을 하기 위해서 악셀을 깊게 밟아도 마찬가지예요. 자, 또 보시겠습니다.
에이사오 에이엠지에서 느껴졌던, 와, 이 이천 씨씨 사기통 가지고 이 출력을 만들어 놨는데 어떻게 저 알피엠에서도 이렇게 response가 좋고, 어떻게 저 알피엠에서부터 이렇게 쫙 치고 올라가지? 어떻게 저 알피엠에서부터 그렇게 힘이 부드럽게 쫙 분출이 될까? 이렇게 느꼈던 것들이 지금 이삼오 아이에서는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 한 천 알피엠부터 한 이천오백 알피엠까지도 이게 느껴지는 힘이 뭐 거의 없다 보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알피엠을 보시면 한 천 알피엠대에서부터 쭉 힘을 받으면서 악셀을 끝까지 알피엠을 올리고 싶은데 살짝만 밟으면 금방 변속, 그리고 또 살짝 밟으면은 또 바로 변속. 그리고 출발할 때도 알피엠이 빨리 상승을 못 해줘요. 나는 분명히 신호가 바뀌고 악셀을 끝까지 지졌는데 얘는 그냥 천 알피엠에서부터 한 이천 초반 알피엠까지는 그냥 벅벅벅벅벅벅벅 거리다가 이천 알피엠, 이천오백 알피엠이 넘어가서야, 그제서야 알피엠이 급속도로 상승하기 시작하면서 모든 토크와 출력이 분출이 된다. 이 똑같은 세팅을 저는 어떤 차에서 굉장히 많이 느껴봤어요. 바로 엠쓰리 엠포가 그래요. 물론 엠쓰리 엠포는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배기량 자체가 이 녀석보다 한참 높다 보니까 얘처럼 출력이 제대로 좀 전달이 안 되고 답답한 느낌을 많이 받지는 않는데, 그 엠쓰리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천, 삼천 알피엠이 넘어가면서부터 출력이 미친 듯이 터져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결과 나는 그냥 여기서 점진적으로 속도를 쭉 내고 싶은데 악셀을 살짝만 밟아도 얘가 안 나가다가 변속을 시키고 삼천 알피엠, 사천 알피엠이 결국엔 넘어가면서 또 악셀에서 발을 금방 떼야 되고, 실제로 쏘고 다닐 때 사용하는 알피엠 영역대가 뭐 이천부터 육천, 뭐 육천오백, 칠천까지 가는 게 아니라 삼천, 삼천오백 이상에서부터만 놀아야 되는 거죠. 자, 지금도 육십 킬로미터, 이천 알피엠도 안 되는 상태에서 그냥 쭉 악셀을 지지면서 알피엠을 쫙 쓰고 싶은데 살짝만 밟으면 바로 사천 알피엠, 오천 알피엠까지 그냥 갖다 올려버리면서 급격하게 최대 출력이 다 튀어나오는 거예요. 결국에 이게 컴포트 모드로 그냥 일상 영역을 주행하고 다닐 때도 적당히 부드럽게 쭉 가속을 하고 싶은 상황에도 얘가 아래서 자꾸 터보렉처럼 버버벅거리니까 지가 자동으로 또 shift down을 해서 갑자기 또 알피엠이 삼천, 사천 알피엠까지 올라가면 얼마 안 써서 또 변속해야 되고, 그냥 점진적으로 쭉 알피엠을 올리면서 가속하는 게 아니라 갑자기 최대 토크가 나오는 구간으로 알피엠을 훅 띄워버리니까 안에 타 있는 사람들은 당연히 다 고개가 그 순간마다 제껴질 것이고, 물론 사실 이 부분은, 어, 호불호가 갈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엠쓰리, 엠포만 하더라도 알피엠이 삼천, 사천까지 떠서야 최대 출력이 갑자기 확 튀어나오는 거를 또 그거를 운전의 재미라면은 재미이기도 하고, 또 그거를 컨트롤해서 잘 변속을 하고 다니는 맛에 또 그 맛이 굉장히 또 재미있게 와닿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이 있으실 거고. 그런데 엠쓰리, 엠포가 아니라 이 엠 이삼오 아이처럼 아예 전륜 베이스 사륜구동 차량을 세단으로 만들고 시내에서 그냥 일상생활 영역에서 이 차량을 사용하면서 fun driving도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컨셉으로 만들어진 차량이라면 이거는 좀 크나큰 단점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요. 무엇보다도, 어, 운전하는 게 힘들어요. 왜냐? 우리가 맨날 이렇게 뻥 뚫린 길을 고알피엠에서만 계속 변속하면서 드래그 레이스를 하고 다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이 엔진의 세팅 자체가 얘도 마찬가지고 jcw도 마찬가지고 저알피엠에서는 너무 response가 굼뜨고 터보렉이 있는 것 같은 그 느낌이 너무 답답한데 비해 이 삼백사십 마력의 사십오 토크라는 이 출력을 알피엠을 좀 높게 써야만 다 튀어나오게 세팅을 해놨다라는 거는, 네, 우리가 일상 영역에서 막 지지고 다니는 그런 용도와는 좀 맞지 않는 세팅이 아닐까. 어, 사실 이 부분이 그 에이사오 에이엠지와 이제 가장 많이, 어, 큰 차이점으로 부각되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엔진과 같은 스펙의 출력이 더 낮은 엔진이 미니 쓰리도어 jcw, 네? 이백 마력 중반대로 지금 이 녀석이 또, 어, detune이 돼서 들어간 엔진이 있는데, 그 녀석만 하더라도 이렇게 답답한 느낌을 주지 않거든요. 그냥 그 이백 마력 중반대의 출력을 편하게 알피엠을 골고루 다 쓰면서 다닐 수 있는 세팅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 여기에 와서 지금 이런 느낌을 주는 거 보면 이 엔진이 가지고 있는, 어, 태생적인 특성이나 이런 것들이 그냥 터보차저 하나만 걸어서 삼백 마력 이상을 뽑아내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었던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제가 지금 이 차량을 가지고 뭐 다이나모를 돌려보거나 하지는 않았지만 분명히 쓰리도어 제이씨더블유에 들어가 있는 이백 마력 중반대 이 엔진에 비해서 아마, 아, 마력 그래프를 보면 한참 더 뒤로 이렇게 상, 상승돼서 몰려있지 않을까, 네, 요렇게 좀 추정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쨌든 비엠더블유이다 보니, 어, 이 쏠 때 이 하체의 느낌도 말씀을 또 안 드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자, 하체의 느낌 또한, 어, 미니와 크게 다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뭐 또 이렇게 얘기하면은 어, 미니와 크게 별 다를 바가 없다라는 거는 그래도 미니의 좀 그런 고카트 같은 좀 그런 재미있는 느낌을 만들어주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사실 미니의 그 고카트 느낌도, 어, 딱 쓰리도어까지만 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그 고카트 느낌이 단순히 그냥 그, 아, 섀시에 운전하면서 느껴지는 그 딱딱함에서도 그 고카트 느낌을 느낄 수 있지만, 또 어떤 데서 느끼냐면 이렇게 핸들을 타각을 딱 줬을 때 뒤까지 진짜 한 몸통이 돼서 딱딱 따라와주는, 진짜 그 한 박스처럼 정말 그 어떤 속도에서도 핸들링을 하면 차가 진짜 한 몸이 돼서 앞뒤 바퀴가 그냥 한 몸이 돼서 그 작은 차체가 탁탁탁탁 움직여주는 이 느낌이 사실 그 고카트 필링의 핵심인데, 어차피 미니에서 말하는 그 고카트 필링도 컨트리맨이나 클럽맨에서는 저는 느껴볼 수 없더라고요. 그냥 아 그래? 아 그래 얘 미니라서 이렇게 하드하구나 승차감이, 그냥 딱 거기까지. 이거는 뭐 추정입니다만 지금 이 프레임들 자체가 그 미니 쓰리도어를 메인으로 잡고 만들어졌던 프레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 차량도 마찬가지지만 엔진룸도 그렇고 하체도 그렇고 차를 떠보면 그렇게 보강이 많이 돼 있어. 보강 스트럿이 많다는 얘기가 결국에는 어딘가에서 강성이 부족하니까 자꾸 그런 보강 바들로 스트럿으로 보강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후륜의 서스펜션 구조를 보더라도 뭔가 하나를 또 유추할 수 있는 건데, multi-link 구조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 중에 이렇게 긴 휠베이스를 가지고 있는 차량들 치고 저렇게 바퀴를 기준으로 뒤쪽으로 잡아주는 링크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는, 고작 쓰리 포인트로 multi-link를 만들어서 뒤쪽 서스펜션을 구성하는 구성은 정말 흔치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서스펜션 구조를 눈으로만 보고 야 눈으로만 보고 그거를 어떻게 판단해 라고들 많이 얘기를 하죠. 물론 그게 맞는 말입니다. 그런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진짜 그 눈으로 보고 아 라고 이해가 될 정도로 그냥 이 정도 코너에서만 타각을 심하게 한번 딱 줘도 뒤쪽이 쓰리도어 미니처럼 딱 하고 따라와주는 맛이 하나도 없고, 코너를 감는 중에 조금만 더 타각이 심하게 들어가주면은 뒤가 이렇게 말리는 느낌이 나요. 다시 말해서 oversteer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나는데, 애초에 쓰리도어 미니 정도의 무게 배분을 가지고 있는 그 정도 가벼운 차량, 그 정도 휠베이스가 짧은 차량의 후륜 서스펜션 구조를 지금 휠베이스도 한참 늘려놓고 공차 중량도 더 늘어난, 어, 뭐 컨트리맨이나 클럽맨, 그리고 지금 이 차량까지 저 구조를 그대로 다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만들어지는 승차감, 만들어지는 그런 안 좋은 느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원래 우리가 BMW 하면 생각하는 그 좀 칼 같은 핸들링과 뒷바퀴가 정말 부드럽고 빠르게 따라와주는 미니에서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좀 고카트 같은 느낌, 그냥 서스펜션만 하드해서 승차감만 하드한 게 아니라 진짜 차가 한 덩어리가 돼서 그 짱짱한 느낌을 주는 그런 느낌이 지금 사실 전혀 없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이 느낌은 고속에서 타각을 딱 줬을 때 이 무게 배분이 좋아서 이렇게 뒷바퀴가 돌아주려는 느낌이 나는 게 아니라 정말 뒤쪽 서스펜션에서 이 차량의 무게와 그런 과격한 거동을 받아주지 못해서 차가 눌려서 미끄러지는, 차가 한계 그립을 만나서 뒤에가 그립력을 잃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어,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당연한 결과일 수도 있습니다. 미니 클럽맨이라는 차 자체를 어, 미니를 늘려서 만들었고, 그리고 또 이 엠 이삼오 아이라는 차량은 그 클럽맨을 가져다가 만들었고, 물론 방금 제가 말씀드린 이 하체의 느낌, 이쪽이 좀 너무 못 받쳐주는 느낌이 난다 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은 어, 사실은 클럽맨이 더 심해요. 뭐 생각해보시면 아시겠지만 클럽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차량보다 공차 중량이 삼십 킬로그램 더 무겁기도 하거니와 제가 봤을 때는 그 삼십 킬로그램 무거운 게 분명히 뒤쪽에 많이 치중돼 있을 거란 말이죠. 일단은 왜건 타입이기도 하고, 그리고 뭐 테일게이트도 이렇게 양문 캐비넷형으로 열리고, 뭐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클럽맨이 이 뒤쪽이 좀 약한 느낌, 불안한 느낌, 좀 oversteer가 날 것 같은 그런 느낌은 클럽맨이 더 강했어요. 물론 그거보다는 낫지만 어, 그래도 그래도 비엠더블유가 가지고 있는 이 명성이 있고 얘네 슬로건이 있고 Sheer Driving Pleasure 아닙니까 얘네, 어? 그리고 지금까지 비엠더블유가 병적으로 집착하면서 그 매니아들을 만들어 왔던 그 무게 배분과 그리고 그로 인해서부터 오는 그 독특한 정말 그 민첩함과 그 날카로운 핸들링, 이런 것들이 사실 이 차에는 하나도 없는 거죠. 그냥 BMW 마크가 박힌 옵션이 조금 더 좋은, 그리고 딱 그만큼 그 수준으로만 조금 더 비싼 미니다. 그리고 앞에 카메라도 있고, 어? 레이더도 있고 하면은, 아, 이거 좀 어떻게 승인 좀 받아서 차선 중앙 유지라도 좀 넣어줬으면 이 옵션의 차별화에 있어서도 미니랑 조금 더 격차를 벌릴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음, 차선 중앙 유지는 빠져 있습니다. 아, 그래서 차간거리 유지만 가능하고, 이 차량이 지금 이제 스물다섯 대 한정판입니다. 어, 그래서 이 스물다섯 대 한정판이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에이치유디도 들어가 있고 뭐 하기는 하지만, 어, 지금 이 차량 이제 스물다섯 대가 다 판매가 되고 나면 오천구백만 원에 일반 엠 이삼오 아이 모델이, 어, 이제 들어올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클럽맨과의 가격 차이가 이제 딱 이백만 원. 어, 지금 뭐 두 차량이 다, 어, 공식 비공식 합해서 한 오백만 원 정도 할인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할인받고 나면은 그럼 뭐 클럽맨 jcw가 뭐 한 오천이백 정도, 요 녀석은 뭐 한 오천사백 정도 이렇게 되겠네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결론적으로는, 음, 아, 미니에서 BMW 마크를 박은, 어, 그란쿠페 하나 나왔구나. 어, 세단, 미니 세단이 나왔구나 라는 생각으로 만약에 이 차량에 접근하신다 라고 하면은 그래도 좀 뭐 괜찮지 않을까. 그리고 좀 일단은 무엇보다도, 음, 희소성, 사실 그 희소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가 지금, 어, 사 일째 지금 계속 타고 다니고 있는데, 이게 사실 뭐 엄청 대단한 포스를 가진 차량이 아님에도, 어, 남자분들, 특히나 남자분들한테는, 어, 되게 많이 시선을 받더라고요. 저건 뭐야? 이런 약간 이런, 이런 식으로 뭐 대단히 예뻐서라기보다는 뭐 저렇게 생긴 게 있지? 약간 뭐 이런 눈빛인 것 같았어요. 그리고 아, 그래도 비엠더블유에 오면서 전자식 댐핑 컨트롤이라도 좀, 서스펜션이라도 전자식으로 좀 감쇄력이라도 조절이 됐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자, 어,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물론 차 잘 나갑니다. 어, 뭐 삼백 마력에 사십오 토크인데 뭐 차가 잘 안 나갈 리가 있나요. 그런데, 음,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차량을 보실 때 삼백 마력, 사백 마력, 뭐 제로백이 몇 초, 뭐 이런 수치들이 있잖아요. 뭐 미션이 십 단 뭐 이런 거. 그 수치에만, 어, 꽂혀서 그 차를 평가하거나 어, 저 차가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얘가 지금 삼백 마력을 가지고 있는데 얘를 만약에 이백 마력으로 매핑을 해서 만약에 detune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그러고 차라리 저 알피엠에서부터 좀 풍부하게 출력을 쓸 수 있게 만들어 놓는다 라고 하면은 그게 어떤 사람들한테는, 뭐 특히나 저한테는 혹은 어떤 시청자분들께는, 어, 훨씬 더 재미있는 fun driving을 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춘 차량이 될 수도 있다. 진짜로 벤츠의 사 기통 그 터보 엔진처럼 좀 저 알피엠에서도 터보렉을 획기적으로 낮출 수 있는 그런 뭔가가 있지 않는 이상 어, 비엠더블유의 이 사기통 터보 엔진 가지고 삼백 마력 이상을 뽑아내는 거는 좀 과유불급인 것 같다. 아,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에이사오 에이엠지는 신차가가 얘보다 또 한참 비쌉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오천만 원에 나는 고알피엠으로만 째고 다녀도 되는데 좀 어떤 재밌는 fun car가 없을까 하고 미니 jcw만 기웃기웃 하셨던 분들께는 굉장히 좀 좋은 소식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일단 미니 자체가 아, 우리가 뭐 예전에 알던 그 미니가 아니잖아요. 진짜 딱 눈에 띄고, 어? 좀 레어하고, 아, 진짜 그 아무리 차가 작아도 그 존재감이 대단했던 어, 그 시대는 이제 지났죠. 이제 어딜 가나 미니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예, 이 엠 이삼오 같은 비엠더블유의 디자인이 좀 더 희소성 있고 좀 더 개성 있고, 아, 그럴 수는 있겠다. 개인적으로는 어, 너무 못생겨가지고 마음에 안 든다. 네. 자, 계속 얘기하면은, 어, 계속해서 안 좋은 얘기만 자꾸 하는 것 같으니까 여기까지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아, 코로나! 아! 결혼해야 되는데, 씨, 큰일 났어 진짜. 코로나 꺼져라 여러분. 네, 코로나 같이 힘내서 이겨냅시다. 네, 조금만 더, 네, 다, 많이 답답하시겠지만 마스크 다 같이 열심히 하고, 네, 다 같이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걸음 소리가 들려요. 그대일까 쳐다만 봐요. 끔빡끔빡 내게 와줘. 서두르지는 말고 넘어질라 다치지는 말아요. 조심조심 다가와줘. 내 심장이 둥근 내 엔진이 붕붕.